안녕하세요, 에이스톰입니다. 오늘은 마더랜드 팔육구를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괴력의 고르도 처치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에 몹이 세 마리 나오네요. 모아, 어? <laughs> 모아서 하려고 했는데 망치 맞고 사망. <laughs> 자, 시작. 처음은 애교로 한번 죽어주는 겁니다. 자, 쟤네 이상한 애들이네요. 그냥 승부욕을 써서 빨리빨리 잡겠습니다. 아, 튼튼하네요. 근데 애들이 전반적으로 애들이 튼튼해요. 일단 제가 왜 한 방에 죽냐면 <laughs> 방어력이 없어요. 어, 뭐야 뭐야 뭐야. 이쪽으로 가서, 아, 이렇게 가서 이렇게 통나무 불러오는 거를 부시고 또 이렇게 달려갑니다. 이쪽으로. 위험할 것 같으니까 한 판, 한 턴 더 해서 이렇게. 아, 쟤 안 죽여도 되나요? 그냥 여기서 쳐서 죽이겠습니다. 예, 열리죠? 열려서 오면은 또 막, 막 갈기는 애. 어이구, 어이구, 쟤 무서워요. 제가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모아서 쳐주고 얘도 죽여주고 나오는 애들 그냥 모아서 죽여주고 앞으로 가겠습니다. 어? 어, 아직 더 나오네요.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빨리빨리 죽여내야 될 것 같아요. 막 쏘네, 막 쏴. 활쟁이가 위험하네요, 여기 맵에서.
쳐주고 앞으로 가겠습니다. 빵. 다음은 뿔이 나오는 함정입니다. 이쪽, 이쪽이 가면 이쪽이 가고, 이쪽은 동시에 뜨네요. 동시에 뜨는 거 봐가지고 앞으로 가지고, 앞으로 가지고 천천히 가겠습니다. 가지고 승부욕으로 한꺼번에 가자. 승부욕 좋아요. 가요. 가자. 오케이. 와서 잡아주고, 오오오오오, 저거 조심해요. 고르도가 떴어요. 여기서 이 맵에서 바로 뜨네요. 몸에 좋은 로진백. 어? <laughs> 쫄자한테 죽은 것 같아요. <laughs> 쫄자가 옆에서 친 것 같아. 자, 잡아주고, 어우, 쎄 조심하시고. 오, 강철 주먹, 강철 주먹. 와, 또 죽을 뻔했죠? 어? 대체 뭐 맞고 죽는 거지? 또 죽었어요. 동영상 판독이 필요한 시기예요. 왜 죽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여기 활쟁이들 얘네 때문에 죽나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비타민씨가 풍부하다고. 좀 더 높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최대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죽을 뻔했어요, 또. 아이고, 무섭다. 이렇게 깨면은 시계를 부셔주면은 게임이 끝나는 것 같네요. 와, 따 무섭네. 여기선 활쟁이를 조심하세요. 저처럼 두 번씩 막 죽지 마시고 활쟁이를 주-, 조심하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